좋습니다. 공 살렸고요. 오른쪽에서 김민서 한 번에 크게 넘겨줬는데요. 뒤쪽 공간 떨어졌습니다. 아크 정면 접어놓고 오른발 골! 균형을 맞추는 강원도립대 스코어 일 대 일 다시 한번 본인들이 더 높은 곳으로 향합니다. 주인공은 김민경, 김민서와 김민경. 단 한 번의 패스로 이어졌던 기회, 단 한 번에 찾아왔던 기회를 마무리까지 지으면서 경기의 무게추를 다시 한번 동점으로 맞춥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실시간 순위 테이블 다시 한번 강원도립대학교가 앞서 나가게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이민지 선수가 세 명 사이에서 싸워주면서 지켜낸 공. 아, 하프라인을 조금 넘은 지역에서 김민서 선수의 크로스였는데 정확하게 떨어졌고 접고 마무리까지 김민경.